예, 이번에는 동백고 2 문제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동백고 2도 동백고 1과 마찬가지로 할 수 있는 방법을 모두 동원하셔서 문제 난이도를 끌어올리셨습니다. 동백고 1 할 때도 보셨지만은 일단 시험 범위가 다른 학교에 비해서 굉장히 많았고요. 보통 어법 변형을 잘 안 하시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어법까지 변형을 하셨습니다. 단어 변형하셨고요. 그러니까 동백고 1 같은 경우는 새로운 원문에서 따다가 지문을 많이 추가하셨는데 동백고 2도 이렇게 추가를 하긴 하셨는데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으셨어요. 이렇게 살짝살짝 변형하시는 정도입니다. 제가 보여드리는 초록색이 지문 추가라든지 지문 변형인데 문제를 변형하시기 위해서 그 부분에 있는 지문을 변형하신 그 정도로 변형을 하셨습니다. 학생들 입장에서는 변형이 됐기 때문에 체감 난이도가 올라갔을 테고요. 그 다음에 시간이 부족하게, 그러니까 아까 동백고 1 같은 경우는 총 9페이지였는데 동백고 2 같은 경우는 10면입니다. 훨씬 더 많았죠. 중하위권 학생들은 시간이 없어서 뒤에 답을 쓰지 못하는 현상이 발생을 했고요. 서술형 부분 점수 없는 거는 기준이 그때그때 좀 다르기 때문에 보통 객관식 난이도가 낮으면은 부분 점수를 잘 안 주시고 이번처럼 객관식 난이도가 높으면은 부분 점수를 괜찮게 주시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쭉 보시면 알겠지만은 뭐 주제라든지 뭐 제목 같은 경우는 변형이 잘 안 되고 뭐 흐름과 관계없는 것도 변형이 안 됩니다. 기본적으로 여기에 있는 주제 잘 파악하고 그다음에 보기에 있는 거 해석하시면은 이게 크게 어려움 없이 맞힐 수 있는 문제고요. 주로 이제 학생들이 많이 틀리는 유형이 이런 어휘라든지 문맥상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어휘. 보시면 알겠지만은 전부 다 변형을 하셨습니다. 기본적인 바뀐 단어를 모르면 틀릴 수 있는 문제가 많죠. 9, 10, 11 전부 다 어휘 문제였는데 변형을 하셨고요. 연결어 같은 경우는 변형을 하지 않으셨네요. 이제 어법 같은 경우도 원래는 잘 변형을 하지 않으시는데 이런 식으로 문장을 바꾸셔가지고 체감 난이도를 끌어올리셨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경우에는 1학년도 마찬가지만 보통은 이제 어법상 틀린 것을이라고 출제를 하시는데 이제 옳은 것으로 하면은 이제 틀린 것 4개를 골라야 되니까 좀 난이도가 높아집니다. 거기다 이렇게 5번 이게 보기까지 변형을 시키시기 때문에 기초 실력이 없으면은 풀 수 없는 문제가 되는 거죠. 그렇게 난이도를 끌어올리셨고요. 빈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변형을 하셨습니다. 뭐 문장을 추가하거나 그러진 않으셨고요. 빈칸에 들어갈 말을 변형을 하셨습니다. 근데 오히려 빈칸 같은 경우는 한 문제밖에 출제하지 않으셨네요. 논술형 같은 경우는 뭐 동백고의 전통이죠. 동백고 영어 시험을 보는데 writing을 준비 안 한다는 거는 자살 행위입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다 writing이죠. 영작, 영작, 그 다음에 여기는 회화 영작, 조건에 맞게 영작하는 게 서술형의 대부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문법에 맞는 writing을 할 수 있는 실력도 있어야 되고, 어느 정도 문법에 맞게 암기할 수 있는 능력도 있어야 됩니다. 동백고2도 체감 난이도가 상당히 높아서 학생들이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예, 시험 보느라 고생하셨고 문제 출제하신 선생님께서도 이렇게 퀄리티 있는 문제를 또 양도 굉장히 많습니다. 출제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저희 프라임에듀에서도 어렵게 내시는 방법을 알고 방법만 아는 게 아니고 이런 유형을 맞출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는 게 저희 학원에서 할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개인별로 내가 어떤 능력이 부족한지 저랑 상담을 하셔서 그런 능력을 키울 수 있게 앞으로도 더 잘 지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 프라임에듀 학원이었습니다.